안녕하세요. 지아니티비의 연희 강사입니다. 아름다운 해변과 즐길거리가 풍부한 보라카이는 이미 굉장히 인기 있는 여행지지만 사실 다이빙으로도 굉장히 매력적인 곳이에요. 섬 주변에 스무 개가 넘는 다이빙 포인트가 있고요. 그 포인트들마다 특성이 다양해서 초보자들부터 숙련자들까지, 체험 다이빙부터 fun 다이빙까지, 오픈워터 자격증 과정부터 아이디씨 강사교육 과정까지 모든 게 가능한 곳입니다. 오늘은 보라카이 다이빙 포인트 중에서 까미아 투를 소개해 드릴게요. 보시기 전에 미리 좋아요와 구독 좀 눌러주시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laughs> 보라카이 다이빙 매력에 빠질 준비 되셨나요? 그럼 저랑 영상 같이 함께 보실게요. 까미아 난파선은 배가 실제로 침몰한 것이 아니라 이천일 년 일월 팔일 빈배를 인공적으로 침몰시킨 인공 난파선입니다. 프라벨 수선회사에서 기증한 배로 먼 바다에서 잡은 물고기를 항구로 옮길 때 쓰던 화물선입니다. 길이는 삼십칠 미터, 폭은 칠 미터의 상당히 큰 배로 삼십 년 가까이 된 배였다고 해요. 이름이 까미아 투이다 보니까 까미아 원은 어디 있냐고 궁금해하시는 다이버님들이 계신데요. 기증될 때 배 자체의 이름이 까미아 투였다고 해요. 까미아는 꽃이름이고요. 프라벨 수선회사의 배 이름들이 다 꽃에서 따온 거라고 합니다. 초반에 가라앉힐 지형을 찾아 많은 다이버들이 사전 다이빙을 하였고, 여러 번의 다이빙 끝에 버진드랍 근처 조류가 많이 세지 않고 배를 가라앉히기 적합한 자리를 찾게 되었습니다. 바닥 수심 이십팔 미터에 가라앉은 까미아 투는 철선이다 보니 부식이 돼서 독특한 환경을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현재 많은 물고기들의 안식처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십 년 가까이 지난 지금의 모습은 어떨지 영상으로 함께 보실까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간혹 지금 영상에 보이는 사이드 마운트로만 난파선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어드밴스드 레벨 이상이시면 누구나 다 까미아투 충분히 즐기실 수 있습니다. 까미아 배를 침몰시킬 때 그 배 안에 있는 오일들은 어떻게 했는지 간혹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필리핀 정부에서 배 안에 있는 오일을 전부 제거하고 그러고 나서 허가를 내어준 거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보라카이에는 정말 소개해드리고 싶은 포인트들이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
다음에는 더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어드밴스 <laughs> 웃지마! <laughs> 감사합니다.